우리 좀 이따 레나라 우리 저녁 먹고 다시 온다.
근데 연희 누나 목소리는 진짜 이쁘다. 옛날에 여러분들 NC톡과 토크온 요 시절 때 게임을 하면서 이쁜 목소리의 여성하고 이렇게 막 하잖아? 그러면 그 목소리 버프에 맛이 가가지고 나 혼자 막 상상을 했어.
그거 하지 말라며. 그거 하지 말라는 거 그만 말해.
엄청 이쁘겠지? 엄청 이 사람은 아름답겠지 해가지고 현모 같은 거에서 만나잖아요. 완마 진짜로 갔다 깜짝 놀랐습니다.
노랑 사람
예. 정말 목소리만 이뻐. 진짜 농담 아니고. 그래갖고 현모를 했잖아. 너무 기대에 부풀어서 만나러 갔어. 아, 제가 누구예요?
나오면
목소리만 좋네. 어이씨 뭐야? 와 진짜로 갔다가 나도 많이 당한. 진짜 여러분들 옛날 그 시절, 그때 그 시절 토크온과 NC톡 요 시절 때에는 아 장난 아니었어요.
아, 깜깜하지.
그때 나도 이제 어렸을 때라서 PC방 같은 데 많이 갔단 말이야.
나 왕초인데?
PC방 가면은 정말 여자들이 담배 존나 피면서 PC방 무료 그 커피 주는 데가 많아요.
밥 먹고 올게요.
여러분들 커피 달라 그러면 준단 말이야. 그 믹스커피. 진짜 요러고 앉아가지고 자 요러고 앉아가지고 그 게임 뭐야? 그 리듬 게임 뭐냐? 아 그게 생각이 안 나네. 알투비트? 그거랑 그 뭐요 막 나와서 사람들 아바타 춤추는 거 그거 있잖아, 유명한 거. 그래, 오디션. 그 게임을 하고 있는데 애들이 아 오빠 오빠 막 토크온 막 그럼 오빠 오빠 막 이래. 오빠 아 왜 아, 오빠 어디야 막 내 남친 어디 갔어 막 이러면서 얘기해. 얼굴을 보잖아? 진짜 썩었어. 얼굴 여드름 막 이렇게 있고 막 배때지 막 이렇게 나오고. 와 진짜로 갔다. 장난. 그리고 그 옆을 지나가면 냄새가 그렇게 났어. 내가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여러분들 진짜 장난 아니었어. 그러면서 막 자기야 막 이러면서 토크온으로 그거를 내가 옛날에 그 테라라는 게임이 있어요. 테라라고 MMORPG인데 PC 게임이에요. 내가 그거 하면서 현모를 처음 나가봤어. 그 여성 때문에, 그 토크온 목소리 때문에 진짜 나 도망갈 뻔했다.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도망갈 뻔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난 그 다음부터는 목소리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아. 직접 봐야 돼.
무전기 이주입니다.
탱이도 많이 당했네 보니까. 타노스가 <laughs> 오케이. 쟤도 맺힌 게 많고만. 예? 아 진짜 옛날 PC방, 요즘 PC방은 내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예전 PC방에는 그랬어요. 진짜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는 친구들이랑 뭐 그때는 이제 롤 시대가 아니야. 카오스 이런 거야. 워크래프트 카오스 그런 걸 이렇게 하고서는 우리도 진짜 게임을 한 10시간씩 하고 집에 갔다가 다시 PC방을 가잖아? 그 자리 그대로 그대로 이러고선 자기야 빨리 와 이러고 있는 여자들이 있었다고 진짜로. 우리는 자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목소리도 크게 커요 진짜. 자기야 하는데 이 목소리가 저 끝에서 끝까지 막 들릴 정도로 커. 사람들이 다 안 쳐다보겠냐고. 쳐다보지. 기본적으로 그래도 예의라는 게 있어야 돼. 이게 그 같이 이게 뭐 이렇게 헤드셋 끼고 하면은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어. 근데 목도 우렁차. 자기야 이 목소리가 진짜 너무 이뻐. 누구든 이제 막 그 목소리가 커서 쳐다보게끔 만드는 그런 목소리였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목소리 버프에 속지 않아요.
친구랑 같이 갔는데 진짜 우리 깜짝 놀랐어요. 나도 어릴 때 겜방 알바 이뻐가 꼬셔도 봤어. 사귀어봤어. <laughs> 요즘 겜방 감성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내가 진짜 겜방을 안 간지 정말 오래됐거든 여러분들. 요즘 감성은 어떤지 모르겠어.
때는 돼?
그때 나 어릴 때는 그냥 담배도 흡연실도 있는데 그냥 필 수 있었어. 겜방에 먹으러 간다고? 그럴 거면은 그냥 음식점을 가는 게 맞지 않아? 겜방이 맛집이야? 진짜? 예전에는 나 어릴 때는 여러분들 뭐 돈이 어디 있겠어요. 겜방비 막 10시간씩 끊어놓고 라면 한 그릇, 그게 진짜 가장 맛있었어. 그리고 그 이만한 컵에 커피 달라 그러면 계속 아이스 그 믹스커피로 계속 갖다 줬거든, 알바생들이. 치킨을 팔아? PC방에서? 와, PC방 좋아졌네. 회? 에이, 뻥! PC방에 그럼 수산, 진짜야? 헐. 진짜? 와, 개쩐다, 진짜. 와, 뭐, PC방 밖에 수족관이 있다고? 멋지다, 멋져.
안 나오네요.
야, 이 미친 새끼야, 뭔 40일. 그리고 요즘은 진짜 옛날하고 달라. 진짜 옛날 옛날이 좋았어, 어떻게 보면.